이번에 광폭검이 추가됐습니다. 이제 이 양검 같은 경우가 이번 주에 한번 버프를 받았고 다음번에 한 번 더 버프를 받을 예정이에요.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? 저 같은 경우 지금 양검 마그나트크의 광폭검이 새로 나와가지고 이거를 세팅을 다 해온 상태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강타적중하고 명중, 이제 치명타 다 붙여왔는데, 그리고 나머지 세팅 같은 경우는 지금 이래요. 거의 풀 특성을 이제 한 상태고, 보이세요? 딜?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여러분들 이게 무려 다음 주 너프 전입니다. 지금 다음 주 버프까지 되게 되면은 이게 강타가 지금 한 600 나올 거거든요. 보이세요? 이게 광폭검입니다. 여러분들 딜이 진짜 돌았어요. 만피 보이시죠? 만피. 이게 충격파를 딱 먹이지? 와, 720이다. 야, 왜 이렇게 높아? 이거 지금 버프도 안 된 거거든? 봐봐. 880. 와, 씨. 광폭검. 와. 여러분, 880이라는 수치가 나오긴 하네요. Hi. <laughs> Hi. Welcome. <laughs> 잠깐만. 내 이거 뭐야. 아니, 뭐냐고. 왜 때리냐고. 어? 아니, 만만해? 뭔데, 넌 또. 또 왔어? 어? 아니, 만만해? 오케이. 뭔데, 이 새끼 피통 보소? 뭐, 피통 뭐 16,000이면 못 죽일 거 아니야. 잘 가고. 16,000원도 한 쿨입니다, 한 쿨. 뭔데? 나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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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, 붙어. 3대 붙어. 좋아.
이리 와봐. 4대1부터. 오케이, 5대1. 5대1. 5대1 개오반데? 잠깐만. 서로 때리는 거 보소? <laughs> 잠깐만.
모두들 끔찍한 괴물들과 싸워 혼돈수를 모으느라 수고하셨습니다. 혼돈수 수집에 크게 기여하신 분들입니다.
아이씨, 오케이. 잘 가고. 아, 존나 세, 이거. 봐봐. 와, 미쳤다. 야, 미쳤는데? 결론은 이제 광폭검은 무조건 맞춰야 된다. 약간 고기방패에서 좀 벗어날 수가 있다. 약간 진짜 코뿔소 될 수 있다. 광폭검 맞추면은. 뭔 느낌인지 아시죠?